예. <laughs> 안녕하세요. 오늘도 한번 말로 재밌게 놀아보겠습니다. <laughs> 오늘은 에크하르트 톨레의 삶이 떠오를 때라는 책을 제가 보고 조금 그냥 말씀을 드려볼게요. 제가 관심이 있었던 부분에 대해서. 제가 그 중에서 제일 관심이 있었던 부분은 우선 그 역할이다. 그러니까 에고는 역할이다. 이러한 것이 참 재밌어요. 그 상상력이. 예를 들면 부모로서의 역할, 그리고 자식으로서의 역할. 그러니까 예를 들면 나는 나지만 내가 부모일 때 자식을 대하는 것과 내가 자식일 때 내 부모를 대하는 것은 많이 틀리죠. 그렇지 않습니까? 좀 미묘하게 틀린 부분이 있어요. 그리고 내가 직장 상사한테 대하는 것, 아니면 내가 내 직장 부하에게 대하는 것, 그건 틀려요, 뭔가. 그죠? 그러니까 사람은 어떤 역할을 할 때 틀려진다. 그것은 바로 내가 자기 자신이 아니기 때문이다. 그런 거죠. 그러니까 인간의 고통이라는 것은 뭐냐? 바로 내가 내 자신으로 있지 못하고 역할을 해야 될 때, 역할을 연기해야 될 때 힘들다. 근데 그게 바로 에고라는 거죠. 본체라는 것이 있고 자기 자신인 것은 따로 존재하고 실제로는 다른 사람 역할을 함으로써 고통당한다 이겁니다. 그리고 스스로 하나님, 아니 그러니까 자기 진화와의 본성과의 관계를 끊는다. 그걸 통해서 내가 자기 자신으로 있을 때만이 나는 행복할 수 있고 또 내 근원과 연결될 수 있다. 역할을 할 때는 그건 고통밖에 없다. 그래서 그게 바로 우리 고통이다. 그런 이제 종류 얘기인데 참 공감이 많이 돼요. 이거를 제 경험을 비춰보면 지역적 특성도 있지 않나. 예를 들면 한국 사람들은 너무 서비스 정신이 강하다고 할까? 예. 친절하고. 근데 외국에 살아보시면요, 저처럼 알아요. 그 사람들은 전혀 서비스 정신이 없어요. 그러니까 충격을 받아요. 처음에 외국 나오면. 너무 불친절해가지고. 그냥 말투가 나는 사람이 아니야. 나는 사람이 아니고 <laughs> 그냥 고객이라는 그냥 물건을 사주는 그냥 거의 뭐 그런 취급이에요. 돈지갑 취급. 그냥 예를 들면 이거 뭐 예를 들면 슈퍼에 가서 아 이거 이런 물건을 사고 싶은데 어디 있어요? 그러면 거기 사람들은 그냥 이렇게 쑥 가르쳐요. 이렇게 잘 보지도 않고 03번에 있습니다. 그리고 보통 이렇게 아 저쪽 03번에 있어요? 그리고 그냥 가버려요. 그러니까 우리나라처럼 막 데리고 가가지고 여기 있습니다 이렇게 하고 이런 거 별로 없어요.
웃지도 않아, 절대로. 내가 슈퍼마켓 가서 웃는 사람 본 적이 없어요. 서비스 웃음이란 게 없어요. 그러니까 뭔가 좀 더 자연스럽다고 할까? 그리고 모든 사람들이 어차피 그거를 기대하지도 않기 때문에 서비스란 거를. 손님이 왕이다? 절대 그런 거 없어요. 직원이 왕이에요. 예. 직원이 왕이다. 그렇기 때문에 <laughs> 별로 그렇게 자기를 속이고 막 일할 필요가 없다 그럴까? 그러니까 좀 더 제가 볼 땐 괜찮아 보여요. 예. 물론 자기 나름대로 자기 애고가 있겠지만 이제 극단적으로 그 부분만 봤을 때 그렇단 말이죠. 그런 게 또 재밌었고, 또 재밌는 부분이 뭐였냐면, 에고가 주로 하는 말이 나는 고통받아서는 안 된다. 그리고 내 자식은 그걸 이제 확장해서, 왜냐면 내가 자식과 아무래도 동일시 하잖아요. 그러니까 내 자식은 고통받아서 안 된다. 이게 굉장히 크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그 고통받아서는 안 된다는 그게 고통스러운 거야. 실제 고통보다. 그게 훨씬 더 고통스럽다는 거예요. 내가 고통을 받아서 안 된다는 그 착각. 왜냐면 고통을 받아야만 에고가, 이제 에크하르트 톨레가 말하기를 고통을 받지 않고서는 에고가 불타지 않는다. 그러니까 에고가 소멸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고통을 받아야 되는데 나는 고통을 받아서는 안 된다는 착각을 하면서 더 고통받고 있다. 그냥 우리가 고통받을 만큼만 받으면 되는데 그 이상으로 필요 없이, 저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뭐 여기 물렸다 이거예요. 이제 뭐 벌레. 그러면 벌레 물리면 부으니까 근지럽잖아요. 그러면 막 긁어. 긁다 보면은 너무 막 그냥 붓고 막 어떨 때는 막 주먹만해지잖아요. 이만해지잖아요. 왜 그렇게 해요? 그냥 괴롭게. 그러니까 내가 고통받아서 안 된다. 그리고 제가 아버지다 보니까 내 자식들이 고통받아서 안 된다. 이것이 너무나 내 마음에 크게 와닿는데 진짜 그게 진짜 제 마음에 그런 마음이 항상 있었어요. 제가 막 자주 얘기하지만 우리 이제 집안의 불화로 인해서 이제 아내가 막 애들한테 소리 지르고 그러면 이걸 괜히 건드리면 더 긁어 부수를 만들어서 더 내 자식들이 고통받을 텐데, 이런 생각도 내 자신도 스트레스 받기 싫고 막 소리 지르고 막 그런 거 들으면 막 밖에서 아우 짜증나고 막 고통받는 게 싫고, 그렇지만 그 가운데서 내가 고통받으면 안 된다는 생각을 빼면은, 내 자식들이 고통받아야 된다는 생각을 빼면 거기에 바로 여유가 있다. 사람이 고통이 확실히 줄어들어. 여유가 생겨. 여유가.
에크하르트 톨레는 그거에 대해서 말하기를 마음에 공간이 생긴다, 그런 말을 했어요. 그 상처 주위에 공간이 생긴다. 굉장히 고차원적인 말인데 저의 나름대로 분석을 하면 그냥 삶의 여유가 생긴다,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어제는 굉장히 괴로웠어요. 그걸 막 소리 지르고 잔소리하고 막 그냥 그런 거, 여자들이 뭐 솔직히 당연히 그러지 않나요 보통? 근데 이건 천재 발언인가? <laughs> 모르겠어요. 그런데 어쨌든 이 말은 취소하고 어쨌든 <laughs> 그런 쓸데없는, 남자들도 당연히 그럴 수 있죠. 예, 물론이죠. 저는 페미니스트입니다. 이 얘기도 좀 너무 뭐라고 해야 돼? 돛단 사람한테는 페미니스트란 말도 하면 안 되겠다. 모르겠어요. 약간 저는 모르겠고. <laughs> 어쨌든 뭘 하려고, 무슨 말을 하려고 하는 거지 지금 내가. 예. 그러니까 그런 내 자식과 내가 고통받아서 안 된다는 그런 확고한 그 관념이 바로 에고의 정말 정수 중에 정수다. 그것을 벗어나니까 오늘 똑같은 일 당했는데 기분이 너무 좋아. <laughs> 기분이 너무 좋아. 그러니까 결국 뭐냐, 우리는 우리의 그 감정을 최대한 보존하려는 그런 욕망이 있잖아요. 그죠? 기쁨을. 저는 이해해요. 우린 항상 최대한도로 우리의 기쁨을 보존하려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영화도 보고 테레비도 보고 그리고 최대한 나쁜 생각하지 않고 어떻게든지 막 술도 마시고 막 돈도 벌고 어쩌고 하면서 뭔가 약간 감정을 점점 고조시키고 싶은 그런 강한 욕구가 있는 거죠. 그렇지만 그것이 우리가 고통받은 거에 거부할 때, 제가 특히 저는 고통받는 것을 거부할 때 그 고통이 나에게 너무 큰 짐으로 다가온다. 그래서 고통이란 걸 그냥 삶의 한 부분으로 받아들이고 그냥 있는 거죠 원래. 그냥 뭐 그런 거 아니에요. 그냥 있구나. 아프면 그냥 아 아프다. 그렇지만 여유 있게 그거를 아 난 절대 그냥 막 모기가 이렇게 한 마리 딱 들어오면 막 사람이 아 이렇게 하잖아요. 모기가 이렇게 딱 누가 눈앞으로 모기가 이렇게 딱 앉으면요, 콧잔등에 모기가 앉았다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모기는 절대로 앉으면 안 돼! 아! 이렇게 하면서 막 <laughs> 이렇게 하는데 그러지 말고 아 모기가 앉았구나. 그러면 이렇게 딱 이렇게 저도 잘 못하지만 아 그래 모기가 앉았구나 이렇게 하면은 여유가 있지 않나. 그러면서 결국 그 빈 공간, 그 여유 가운데 정말 그 본성이 연결될 수 본성이 차지할 수 있다. 그곳을. 본성이란 거는 제가 볼 때는 그런 어떤 하나의 속성이 있어요. 그러니까 본성과 연결시키려면은 내 자신의 마음이 좀 편해야 돼. 내 자신 마음이 좀 기뻐야 돼. 예를 들면 제가 저번에 제가 <laughs> 만든 영상 중에 유일하게 천 막 600회 조회수를 기록한 유일한 게 있는데 바로 <laughs> 그 현 임재, 그러니까 뭐라 하나, 저기 견성하려면은 참나에 머물려면은 감사하라. 그런데 그게 사실 그거예요. 그러니까 그 원리가 뭐냐면 이제 요새 그런 책도 보면서 알게 된 건데 결국은 감사란 것은 거의 최상급의 사랑이야. 그러니까 감사란 게 누군가에 감사한다는 마음, 스상의 은혜에 감사하고 뭐 하나님 은혜에 감사하고, 그러니까 어떤 사랑을 받았을 때 내가 그거를 갚을 수 있는 어떤 그 최대한도의 그런 마음이야. 그러니까 정말 사랑이라고 보통 에로스적인 사랑을 뛰어넘는 어떤 그런 정말 순수한 모습. 근데 그게 굉장히 높은 이제 요새 저는 솔직히 그게 진짜 그런지 안 그런지 솔직히 모르겠는데 진동수가 높대요. 이제 그런 게 있는데 일리는 있어요. 그게 약간 현대 과학과 접목을 시켜서 하는 그런 거더라고요. 그죠? 현대 과학에서 이제 진동수가 높을수록 이제 기화가 되고 열이 나고 이제 뜨거워지는 어떤 그런, 그러니까 물체는 진동수가 낮고 액체는 진동수가 높고 또 기체가 높고 또 점점 높아져서 뭐 그런 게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진동수가 높아지는 이제 것이 이제 우리가 이제 임재를 그러니까 진화 안에 머물기 위해서는 우리 자신을 진동수를 높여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억지로 막 감사하고 막 이렇게 하잖아요. 근데 그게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예. 좋지만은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감사도 마음에 여유가 없으면 못한다. 그러니까 막 고통에 짓눌리고 막 그렇게 막 하면은 여유가 없어서 감사를 해도 감사가 안 나와. 근데 우리가 그래서 자꾸 여러 가지 방법이 있잖아요. 그죠? 예를 들면 자기가 좋아하는 일을 하고 좋아하는 음악을 듣고 좋아하는 뭔가를 해서 점점 기분을 좋게 한다. 기분을 좋게 한다는 게 바로 진동수를 올리는 거예요. 그죠? 그렇게 올려서 감사를 하고 올리지만 우리가 마음에 결국 무거운 짐을 좀 내려놓으려면 확실히 고통을 정말 그냥 내 삶의 한 부분으로 그냥 받아들이고 그것이 나의 영약이다. 치료제고 정말 고통이 에고를 불태운다. 이거를 믿고 그렇게 그냥 편안하게 좀 어느 정도 이렇게 여유 있게 하면은 항상 그 신께 가는 길이 열리는 것 같아요. 항상 나의 근원으로 돌아갈 수 있다. 그래서 자기의 점점 그걸 통해서 역할을 그만 좀 그만두고, 역할을 자꾸 그만두고 정말 참 자신의 모습으로 살아가자. 그럴 때 도움이 되고, 또 정말 몰입을 해서 모든 걸 이제 놀이처럼, 모든 일을 놀이처럼 할 때. 그러니까 얼마 전에 본 명상이 있는데, 뭐 보면 달인들 있잖아요. 생활의 달인. 그런 분들 보면 그럴 필요가 없는데 그렇게 한 이유가 뭐냐. 그거를 놀이처럼 생각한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요. 오래 하다 보니까 그냥 하면 심심하니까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 해보고 하다가 나름대로 엄청난 기술을 터득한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정말 몰입해서 모든 일을 하면서, 또 제가 사랑하는 또 우리 로렌스 형제님이 말씀하신 게 뭐냐면, 나는 모든 일을 할 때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한다. 예를 들면 내가 방바닥에서 먼지 하나를 주술 때 그때 난 하나님에 대한 간절한 사랑으로 한다. 바로 그 항상 모든 순간이 결국 뭐냐, 내 마음에 사랑이 충만하도록. 그럴 때 바로 흔한 말로 그런 말 있잖아요. 마진물인가? 그래서 이렇게 우물이 있으면은 우물에서 이렇게 착, 착 해서 끌어다 이렇게 물을 끌어올리기 위해서는 거기다 우물 이렇게 하는 거 있죠. 거기다가 물을 좀 집어넣어야 돼. 그리고 물이 딱 마진물을 넣었을 때 안에서 그 펌프질 할 때 그 물이 확 오르는 것처럼, 우리가 근원과 연결되고 싶을 때 우리가 마진물을 좀 넣는 마음으로, 우리가 감사의 마음을 가지고 항상 사랑하는 마음으로 모든 일을 하고, 그리고 몰입해서 하고, 그리고 그게 그냥 하나의 그게 수련인 거죠. 그러니까 그게 명상하는 거랑 다를 게 없어요. 명상안에 집중하면서 몰입하면서 감사한 마음으로 하든, 내가 실제로 눈 뜨고 어떤 일을 할 때 같은 마음으로 하든지, 그거는 눈 감고 눈 뜨는 거 외에는 아무런 차이가 없죠. 그죠? 그러니까 그런 마음으로 할 때 우리가 조금씩 조금씩 나아질 수 있고 점점 더 높은, 더 깊은 근원으로 우리가 들어갈 수 있다. 그래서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제 요약을 하자면, 내가 고통받지 않고 내가 자식이 고통받지 않아야 된다는 생각을 버려라. 그리고 자신의 역할을 버리고 어떠한 삶에서 어떠한 상황이든지 자기 자신으로 있어라. 내가 내 자신으로 있을 때 근원과 접속이 되고, 내가 내 자신으로 있을 때 다른 사람에게 근원의 빛을 전해줘서 그 사람들도 변화시킬 수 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어떤 모든 일을 하든지 몰입과 사랑으로, 감사로 해라.
그럴 때 우리가 이것이 마치 마진물처럼 우리의 마음속에서 근원이 용솟음치게 할 것이다. 그래서 성경에서 말하는 것처럼 네 빗속에서 영생의 샘물이 흘러넘쳐 네가 그것을 마시게 되고 또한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하신 그 근원에 대한 말씀을 오늘 기억하면서 오늘의 이 놀이를 <laughs> 마치겠습니다.